심해요, 심해요.
아니, 그렇게 안 심해요. 진짜 보여줘.
여기 다 심한데 제일 심해요.
네. 아, 여기 다 심한데.
언니, 내가 봤을 때 우리가 평균이고 송화가 가슴이 수입산이에요.
네네.
네? 어, 운동도 많이 하니까 많이 시키실 것 같은데
예. 예, 운동을 많이 시키실 것 같고 또 박민희 감독님이
휴식도 많이 똑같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야, 휴식 많이 주잖아.
휴식도 똑같이.
내가 알기로 많이 주시는 것 같던데.
아, 근데 감독님 은근히, 네?
많이 주시는 것 같던데?
아,
아, 시즌 때는 솔직히 많이 쉬어주시긴 해요.
아니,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쉬는 동안 돈을 받지 마.
아, 그랬어요. 그럼 조송화 선수가 바라는 거는 시즌 도중에 그러니까 팀이 연승을 거뒀을 때 분위기가 좋았을 때 투박 또는 쓰리박을 원한다.
아, 시, 네, 네.
네.
에이, 귀여워.
근데 감독님 투박을 잘 안 주셔가지고.
아, 오, 어머, 어머.
근데 시즌 때는 나 같아도 안 줄 것 같아.
이건 또 몰랐네.
나 같아도 내가 감독이어도 안 주겠다.
그 조송화 선수 흥국생명뿐만 아니라
네.